100쪽만 읽을러. 우리 이제 함께 읽어요. 100쪽만 읽어요. 이사. 마리 유키코 지음, 김은모 옮김, 작가정신. 문. 1. 이 구멍은 뭘까? 기요코는 어깨에 맨 토드백을 내려 팔에 걸고 그 작은 구멍을 들여다보았다. 압정을 꽂은 자국인가? 맞다. 크기로 봐서는 압정침이다. 왜 그러십니까? 그 말에 놀라 기요코의 어깨는 필요 이상으로 굳어버렸다. 네? 목소리까지 뒤집어진다. 장난치다 들킨 어린아이처럼 기요코는 쭈뼛쭈뼛 그쪽으로 몸을 돌렸다. 몸집이 왜소한 남자가 서 있었다. 자신과 키가 비슷하지 않을까? 어쩌면 조금 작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머리가 크고 야성적으로 생긴 데다 수염도 짙다. 목 언저리까지 면도한 자국이 푸르스름하게 남아있었다. 이런 인상의 개그맨이 있었는데 누구였더라. 방금 전부터 계속 생각해내려고 끙끙댔지만 도무지 떠오르지 않았다. 남자 이름은 아오시마. 15분쯤 전에 처음으로 대면한 사이다. 어떠세요? 이 집은? 아오시마 씨가 자랑스러운 듯 콧망울을 부풀린다. 코에서 쑥 빠져나온 코털이 아까부터 너무 거슬렸다. 숨을 쉴 때마다 살랑살랑 흔들리는 꼴이 우스꽝스러운 걸 넘어서 약간 기분 나빴다. 이 집 어떠세요? 아오시마 씨가 끈덕지게 되묻는다. 괜찮은 것 같네요. 그렇죠. 준공된 지 4년밖에 안 됐고 볕도 잘 듭니다. 무엇보다 집세가 적당해요. 뭐, 역에서는 조금 먼 감이 있습니다만. 아오시마 씨가 유창하게 말한다. 준공 5년 차라. 기요코는 말꼬리를 흐렸다. 네, 그렇습니다. 5년 차. 하지만 아오시마 씨는 자랑스럽게 말했다. 정확히는 4년하고 2개월이지만요. 4년하고 2개월. 전에 살던 분이 아주 꼼꼼하고 바지런한 분이셔서 보세요. 집도 깨끗하죠? 네, 그러네요. 하지만 구멍이, 구멍이 뚫려 있다.
여기는 압정이나 못을 박아도 괜찮나요? 기요코가 물었다. 압정? 못? 안 되죠. 그건 안 됩니다. 아오시마 씨는 과장되게 고개를 내저었다. 가령 박았더라도 퇴거할 때 수선비를 내야 해요. 그럼 수선은 안 된 건가요? 네? 왜요? 그게 여기 구멍이. 기요코는 구멍을 가리켰다. 하얀 벽에 작은 구멍이 하나, 딱 눈높이이다. 멀리서는 못 보고 지나칠 만큼 작지만 일단 보고 나면 자꾸 눈길이 간다. 아이고, 정말이네요. 겸언쩍은 듯 아오시마 씨의 얼굴이 붉어졌다. 전에는 어떤 분이 사셨나요? 기요코가 물었다. 네? 아오시마 씨의 코털이 한순간 콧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실은 신축을 희망하거든요. 그러세요? 여기도 신축이나 마찬가지인데요. 환풍기도 위생설비도 전부 새 것처럼 깨끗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깨끗하다거나 더럽다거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요. 전에 어떤 사람이 살았는지가 문제라고요. 왜요? 아오시마 씨의 코털이 쑥 튀어나왔다. 왜 전에 살았던 사람이 문제인가요? 처음 만난 사람에게 말해줄 의무는 없었지만 딱히 숨길 일도 아니다. 아오시마 씨의 재촉에 떠밀리듯 기요코는 대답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준공 10년 차에 계약했어요. 역에서도 가깝고 집 구조도 마음에 쏙 들고 무엇보다 집세가 싸서 계약했더니만 그 집 사고 물건이더라고요. 사고 물건요? 자살이나 살인 사건의 현장 같은. 그런데 부동산 업체에서 아무 설명도 없었습니까? 그런 사고가 일어난 물건은 원칙적으로 계약 전에 고지할 의무가 있는데요. 그게 실제로 일이 터진 현장은 아닌데. 기요코는 호흡을 한번 가다듬은 후 말을 이었다. 살인범이 살았던 집이었어요. 그럼 이 집은 안심이로군요. 아오시마 씨는 코털을 휘날리며 자신만만하게 말했다. 전에는 젊은 여자분이 살았거든요. 대형 증권회사에서 일하다 결혼 때문에 이사했어요. 아주 예의 바르고 착한 아가씨였죠. 정말인가요? 제가 왜 거짓말하겠습니까? 그나저나 어떻게 하시겠어요? 실은 이 집을 점찍은 분이 두어 분 더 계시거든요. 나중에 보러 오실 예정인데요. 그런 말을 듣자 기요코는 왠지 마음이 급해졌다. 여기로 정할까?
환경도 집 구조도 집세를 포함한 여타 조건도 나무랄 데 없다. 아니, 하지만 지금 사는 집도 결정할 때는 전혀 손색이 없었다. 벽지가 다소 누랬지만 그 정도는 옥에 티였다. 무엇보다 부동산 업체 직원이 재촉한 탓도 있었다. 다른 분도 검토하고 계십니다만 하고 그래서 즉시 계약했다. 결국 실패였다. 이번에는 그런 실패를 되풀이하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집을 좀 더 둘러봐도 될까요? 기요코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다음 분이 오실 때까지요. 네, 뭐. 아오시마 씨는 턱을 쓰다듬으며 시선을 이리저리 돌렸다. 하지만 저는 따로 볼 일이 있어서 계속 여기 있을 수는 없는데요. 그럼 저 혼자서라도. 손님 혼자서요? 아오시마 씨는 잠시 입을 삐죽거렸지만 기요코가 애원하는 듯한 눈으로 바라보자 하는 수 없다는 듯 표정을 풀었다. 뭐 알겠습니다. 직성이 풀릴 때까지 실컷 보세요. 돌아가실 때 관리인실에 말씀 주시고요. 아오시마 씨는 혼자 집에서 나갔다. 참, 대피 경로는 어떻게 되어 있지? 기요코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멈춰섰다. 여기는 7층. 비상사태에 대비해 대피 경로도 중요하다. 기요코는 토드백에서 맨션 전체의 단면도를 꺼냈다. 부동산 업체에 떼를 써 호실 단면도와 함께 복사해서 받았다. 맨션 자체에 결함이 있다면 성격상 그런 점도 마음에 걸린다며 물고 늘어져서 간신히 얻어낸 거였다. 단면도를 보니 대피 경로는 세 가지였다. 첫 번째는 아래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베란다의 피난 해치. 두 번째는 바깥에 달린 비상계단. 그리고 마지막이. 아, 이거 비상문이었구나. 현관문 옆. 벽과 똑같은 색깔이라 처음에는 몰랐다. 하지만 자세히 보니 문틀이 눈에 들어왔다. 수학여행 때 갔던 닌자 저택의 비밀문이 떠올랐다. 더 자세히 보니 왼편에 손잡이 같은 것이 있었다. 기요코는 손잡이를 잡고 옆으로 밀어보았다. 하지만 옴짝달싹도 하지 않았다. 이번에는 앞으로 밀어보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엥? 어떻게 된 거야? 명색만 비상문인가? 손잡이에서 손을 떼려고 한 순간 희미하게 빈틈이 보였다. 아, 당기는 거구나.
아니나 다를까 자기 쪽으로 당기자 문은 간단히 열렸다. 눈앞에 철문이 나타났다. 철문에는 비상구라는 글씨가 큼지막하게 적혀 있었다. 어디로 연결되는 걸까? 단면도를 확인해 보았지만 자세한 설명은 없었다. 기요코는 문이 있다면 누구나 그러하듯 손잡이에 손을 뻗었다. 밀까 당길까 한순간 망설였지만 비밀문 때와 똑같이 자기 쪽으로 당겨보았다. 끼익 하는 묵직한 소리와 함께 철문이 천천히 열렸다. 고여있던 습한 공기가 탁한 곰팡이 내를 풍기며 이때라는 듯 도망쳐 나왔다. 안쪽은 어른 한 명이 간신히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작은 방이었다. 키가 162cm인 기요코도 몸을 살짝 웅크려야 했다. 대체 이건 무슨 방이지? 문에는 일단 비상구라고 적혀 있는데 하지만 안은 사방이 막힌 작은 방이다. 넓이는 다다미 한 장쯤 될까? 기요코는 단면도를 다시 살펴보았다. 단면도에는 대피기구 전용실이라고 되어 있지만 기구다운 물건은 어디에도 없었다. 아? 발밑에서 대피사다리라는 글씨를 발견했다. 시선을 모으니 뭔가 뚜껑 같은 틀이 있었다. 아, 그렇구나. 이걸 열면 사다리가 아래로 뻗어있는 구조인가? 그 예상은 적중해 대피사다리라는 글씨 밑에 대피할 때는 이 뚜껑을 열고 아래층으로 내려가십시오 라는 설명이 적혀 있었다. 베란다에서 대피하기 어려울 때는 여기로 달아나면 되겠구나. 여기도 안 되면 바깥의 비상계단을 이용하고. 대피 경로를 2중 3중으로 마련해둔 건 큰 득점 요인이다. 어? 뭔가 빛나고 있었다. 기요코는 앞쪽 벽에서 빛나는 뭔가를 발견했다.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자 작게 금이 가 있는 게 보였다. 거기서 물 같은 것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어머, 혹시 누수인가? 그래서 이렇게 곰팡이 내가 나는 건가? 에? 여기에도 금이 갔네? 그리고 여기에도. 기요코의 가슴 속에 회의심이 퍼져나갔다. 혹시 여기 부실공사? 그리고 시선을 빙 돌렸다. 천장을 올려다보았을 때 반사적으로 헉 하고 외마디가 새어나왔다. 지금 천장에서 뭔가가 움직였는데 뭐지? 바퀴벌레? 거미?
아! 이번에는 오른쪽 벽에서 뭔가가 움직였다. 아! 진짜 또 뭐야? 그러면서 몸을 뒤틀었을 때였다. 어깨가 확 잡아당겨졌다. 어깨에서 빠진 토트백 끈 하나가 문 손잡이에 걸린 것이다. 끈을 빼내려고 하는데 뺨에 뭔가가 닿았다. 에! 기요코는 다시 몸을 틀었다. 기요코의 토트백 끈에 당겨진 철문이 끼익 하는 묵직한 소리와 함께 철커덩 닫혔다. 아, 돌아버리겠네. 기요코는 앵무새처럼 또 중얼거렸다. 벌써 100번도 넘게 같은 말을 되뇌었다. 하지만 이 말밖에 나오지 않는다. 돌아버리겠네. 조명 없는 그 방 안에 갇힌 지 1시간도 넘게 지났다. 핸드폰 액정의 희미한 불빛과 시계 표시만이 희망의 등불이었다. 하지만 전파 상태가 좋지 않은지 전화와 메일은 불통이다. 토트백에 넣어둔 노트북도 배터리가 다 되어 켜지지 않았다. 돌아버리겠네. 기요코는 거의 눈물에 잠긴 목소리로 내뱉듯이 말했다. 이딴 개같은 맨션 누가 계약하나 봐라. 기요코는 30분 전부터 대피 사다리라고 적힌 뚜껑을 열고 탈출을 시도하는 중이었다. 그 전까지는 오로지 철문을 열려고 발버둥 쳤다. 하지만 문에 작게 적힌 안쪽에서는 열리지 않습니다. 비상시가 아니면 들어가지 마십시오. 라는 주의사항을 발견하고 포기했다. 그 후로는 철문을 두드리며 안에 갇혔어요. 누가 문 좀 열어주세요. 하고 계속 외쳤다. 15분쯤 지났을 무렵 발밑에서 뭔가가 꿈틀거려 문득 시선을 내리자 대피사다리라는 글씨가 눈에 들어왔다. 그렇다. 지금이야말로 사다리를 사용해야 할 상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때부터 뚜껑을 여는 데 집중했다. 하지만 뚜껑은 좀처럼 열리지 않았다. 뭔가 방법이 있을 것이다. 그 방법만 찾으면 순식간에 뚜껑이 열리는 동시에 사다리가 아래층으로 주르륵 떨어질 것이다. 하지만 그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았다. 핸드폰의 약한 불빛에 의지해 이래저래 시도해보았지만 아무리 애써도 열리지 않았다. 돌아버리겠네. 왜 안 열리는 거야? 이런 건 척 열려야 위험할 때 쓸모가 있지. 만약 불이 났다면 난 벌써 죽었을 거라고. 열려라 제발!
기요코는 하이힐 뒷굽으로 뚜껑을 힘껏 짓밟았다. 열려라! 열려라! 열려! 뺨에서 땀이 줄줄 흘러 떨어졌다. 겨드랑이도 땀으로 축축했다. 닦고 싶었지만 손수건을 어디에 두고 온 모양이다. 파란색 랄프로렌 손수건. 생일 선물로 받은 애용품인데. 아, 그딴 건 됐다. 지금은 여기서 나가는 게 최우선이다. 발목이 작살나도 좋으니 제발 열려라. 체중을 전부 실어 뒷굽으로 내리찍자 하이힐에서 뭔가 꿈틀거리는 게 희미하게 보였다. 핸드폰 불빛을 가까이 대보았다. 뭐지? 뭐야 이게? 아! 돈벌레다! 돈벌레야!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돈벌레잖아! 땀이 흥건하게 배어났다. 땀을 닦는데 손등에 뭔가가 들러붙었다. 눈을 가까이 댔다. 아! 돈벌레다! 여기에도 돈벌레가! 어깨에서도 뭔가가 꿈틀거렸다. 아! 아! 돌아버리겠네. 그 목소리에 놀라 기요코는 눈을 떴다. 익숙한 광경. 아... 기요코는 숨을 크게 내쉬었다. 거실? 아, 그렇구나. 소파에서 잠들었나 봐. 악몽을 꿨다. 어쩐지 눈이 말똥말똥해졌다. 이대로 일이나 할까? 아니야. 이래도 잠은 자야지. 아니면 내일이 힘들다. 어라? 저런 곳에 구멍이? 기요코는 협탁 옆벽에 작은 구멍이 나 있는 걸 발견했다. 작은 구멍이다. 아마도 압정을 박은 흔적. 어휴, 왜 지금까지 몰랐을까? 뭐야, 그 옆에도 구멍이, 그 아래에도 두 개? 예전에 살던 사람이 엽서라도 붙여놨던 걸까? 충전재를 사와야겠다. 그런데 충전재는 어디서 팔더라? 대형마트? 하지만 이 부근에도 직장 근처에도 그런 건 없다. 맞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주문하면 된다. 노트북의 화면 보호기를 해제하자 브라우저의 메인 화면으로 설정한 뉴스 사이트가 떴다. 어?
기사의 헤드라인을 읽은 기요코의 등에 서늘한 기운이 흘렀다. 오다 게이타로 석방이라고 되어 있었다. 오다 게이타로. 전에 이 집에 살던 사람이다. 혼자 사는 여자 집에 침입해 잠든 여자를 강간하고 살해한 흉악범. 무기징역이라고 들었는데. 왜 석방이지? 어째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자 헤드라인을 클릭했지만 연결되지 않았다. 돌아버리겠네. 또 접속 불량이야? 자리에서 일어난 기요코는 협탁 옆벽에서 또 작은 구멍을 발견했다. 뭐야? 또 있었어? 이걸로 5개째. 아니, 그게 끝이 아니다. 여기에도, 그리고 여기에도, 저기에도, 저런 곳에도. 기요코는 구멍을 따라 시선을 옮겼다. 아! 팔의 솜털이 일제히 곤두섰다. 수없이 많은 구멍이 벽 한가득 뚫려 있다. 마치 뭔가의 둥지 같았다. 혹은 벌레 그 자체. 왜 지금까지 몰랐을까? 무슨 구멍이지? 무슨 목적으로 구멍을 뚫은 거야? 전에 살았던 오다게이타로는 이 집에서 대체 뭘 한 거야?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딴 집에서 한시라도 빨리 나가고 싶어. 어쩌다 초점이 어긋났을 때였다. 무수한 구멍들에 어떤 질서가 있음을 깨달았다. 그래. 어떤 규칙에 따라 구멍이 뚫려 있다. 글자? 그렇다. 이건 가타카나다. 첫 번째는 죽. 그리고 또 하나는. 기요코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섰다. 그리고 벽 전체에 초점을 맞추었다. 어? 아! 기요코는 거의 무의식 중에 서류 다발을 벽에 내던졌다. 아, 정말 돌아버리겠네. 짤칵. 현관 쪽에서 무슨 소리가 났다. 옆집에서 항의하러 온 걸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 오늘은 너그러이 용서해줘. 짤칵, 짤칵, 짤칵. 어? 그게 아니다. 이 소리는 혹시 열쇠를 구멍에 꽂는 소리? 설마.
기요코는 현관문을 노려보았다. 짤칵, 짤칵, 짤칵. 이게 웬 아닌 밤중에 홍두깨람. 역시 열쇠를 꽂는 소리야. 왜? 누가? 집주인? 관리인? 그 밖에 여벌 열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전에 살던 사람 오다 게이타로. 어쩌지? 어쩌지? 짤칵, 짤칵, 짤칵. 안 돼, 안 돼, 안 돼, 열리면 안 돼. 제발 열리지 마. 짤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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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컥. 열렸다. 뭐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린 것 같았다. 기요코는 어깨를 크게 비튼 후 눈을 번쩍 떴다. 아, 꿈인가? 기요코는 느릿느릿 머리를 들었다. 아, 다행이다. 그런데 여기는 어디더라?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전등 스위치는 어디 있지? 시선을 이리저리 돌리자 희미한 불빛이 아래에 널브러져 있었다. 핸드폰이었다. 핸드폰 액정 불빛이 그 글씨를 어렴풋이 비췄다. 안쪽에서는 열리지 않습니다. 비상시가 아니면 들어가지 마십시오. 뺨에서 뭔가가 꿈틀거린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기요코에게는 그걸 털어낼 만한 기력이 없었다. 여러분, 오늘 낭독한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조금은 오싹하시죠? 이 글을 지은 마리 유키코는 1964년 미야자키 현에서 태어나서 평범한 회사원으로 일을 하다가 소설가로 전향한 인물입니다. 2005년에 고충증으로 메피스토상을 수상하면서 정식 작가로서 데뷔를 합니다. 특히 마리 유키코는 이야미스라는 장르를 개척한 작가로도 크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야미스는 싫다라는 뜻의 일본어 이야다와 미스터리를 합친 합성어입니다. 즉 인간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불쾌하고 아주 어두운 감정을 집요하게 파헤쳐서 사실 읽고 나면은 굉장히 심리적으로 불편하기도 한데 그 여운은 굉장히 깊게 오랫동안 남는 그 장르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야미스. 그래서 이번에 이사라는 이번 신작품을 통해서 마리 유키코는 다시 한번 이런 이야미스의 작가 자신의 저력을 여지없이 또 발휘하고 있고요. 그리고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할 법한 일상생활의 소재를 가지고 이번에 이야미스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그 현실적인 공포가 더욱더 오랫동안 남을 작품입니다.
오늘 낭독해드렸던 이제 문이라는 단편 소설에서는요, 뒤에 있는 작가 해설에서 이제 이 마리 유키코가 이 작품을 실제로 본인이 구상하게 된 배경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실제로 대단한 반전이 사실은 작품 해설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문에 대해서 작가의 해설을 조금 더 말을 빌리자면요, 이렇습니다. 올해 들어 돈벌레보다 무서운 현실이 드러났다. 점검을 위해 7층 비상문을 열자 미라로 변한 여성의 시체가 있었던 것이다. 아무래도 3년 전에 맨션에 집을 보러 온 여성의 시체인 듯하다. 뭔가 실수로 여기에 갇혀 3년간 방치된 모양이다. 하지만 나는 궁금한 점이 하나 더 있었다. 사망한 여성이 생전에 두려워했던 오다 게이타로에 대해서다. 오다 게이타로는 강간 및 살인 혐의로 체포된 인물인데 아무래도 이 여성은 오다 게이타로가 살던 집에 살았던 모양이다. 전에 살던 사람이 강간 살인범임을 알고 부랴부랴 이사하려다가 본인이 사고사하는 불행에 처하고 말았다. 이 여성이 오다 게이타로에 대해 알게 된 계기는 잘못 배달된 그의 우편물, 그리고 벽에 뚫린 구멍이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사라는 이 책, 그리고 특히 작품 해설에 있는 극강의 반전들은 꼭 여러분들도 책으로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북 나레이션의 비였습니다.